직선은 이렇게 생겼어. y는 ax 플러스 b 이렇게 생긴 거야. 자, a의 이름이 뭐냐 하면은 기울기야. B의 이름은 y절편이지. 기울기, 즉 a가 양수면 위로 올라가는 이런 그래프가 되고 a가 음수면 내려가는 그래프가 돼. 좌표 평면에서. Y절편은 x에다가 0 대입했을 때 값이야. x에다 0 대입하면 y는 b가 되잖아. 그지? Y절편은 x에다 0 대입한 값이야. 뭐 거꾸로 x절편은 그럼 뭐겠어? X절편은 y에다가 0 대입했을 때의 x값이, 알았지? 이렇게 해줘. 자, 그래서 수직선이 이렇게 있는데 y축, x축이 있어. 여기가 원점이야. 여기가 1이고 여기가 만약에 2라면 요 점을 이렇게 지나가는 직선이 있어. 그럼 얘는 y는 2x야. 양수니까 위로 올라간다고 생각하면 되겠지. 그지? 여기가 원점을 지나니까 y절편은 0이 되는 거다 이거야. 알았지? 얘가 그냥 이렇게 생각해 우선. 위로 올라가고 y절편만 보면 돼. 여기가 마이너스 1인데 이렇게 간다고 생각해봐. 그럼 이것도 2x고 y절편 마이너스 1 이렇게 쓰면 된다 이거지. 알았지? Y절편 마이너스. 요 2가 뭐라고? 이름이? 까먹었어? 기울기. 뭐라고? 뭐라고?
기울기.
기울기. 기울기가 양수면 위로 올라가고 음수면 어떻게 돼? 내려간다 이거야. 알았어?
기울기 원점 아니.
기울기는 기울어진 정도를 얘기하는 거야. 알았니? 그래서 이렇게 되면 평평하니까 기울어진 게 있어 없어? 0이야. 얘가 이렇게 올라서면 점점 점점 기울기가 어떻게 되는 거야? 커지는 거야. 양수면서. 이렇게 되는 거는 기울기가 없어. 알았지? 근데 이렇게 되면 어떻게 돼? 음수야, 기울기가. 알았지? 이렇게 진 직선이 되는 거야.
아, 이렇게 올라가면은 이렇게 올라가는
그렇지. 올라가는 게 아니라 올라가고 내려가는 거라고 생각해.
어,
알았어? 그림은 항상 왼쪽에서부터 오른쪽으로 그리는 거야. 알았어? 여기서 올라가. 여기서 내려가. 그럼 이건 양수, 이건 음수. 알았지? 그럼 기울기는 어떻게 구하는지를 봐야지. 자, 직선에서 기울기, 얘가 얼마만큼 이 평편한 거에서 얼마만큼 기울어졌을까를 보면은 두 점만 알면 기울기 금방 구한다 이거야. 알았지? 자, 어떻게 구하는지 기울기 잘 들어. 기울기 x의 변화분의 y의 변화. 이게 기울기다 이거야. 알았지? X 변화분의 y 변화. 자, 18번 봐봐. A라는 점이 얼마가 돼 있어? 마이너스 1,1이고 B라는 점이 2,7이다 이거야. 알았지? 그러면 마이너스 1,1하고 2,7이 있는데 뭐 그림 그려보자면 마이너스 1일 때 1이니까 이 점이야. 이 점이 A야. 그지? 2,7이니까 여기가 B라고 생각해. 그럼 이 두 점을 지나는 직선은 이렇게 하나밖에 없겠지. 그지? 이해가니? 그럼 이 직선의 기울기 어떻게 구하냐면은 x 변화분의 y 변화야. X가 지금 얼마였어? 마이너스 1이었지. 그지? 그 x가 어떻게 변했어? 2로 변했어. 그지? 얘가 지금 뭐 구하는 거라고?
2,
기울기. 기울기 어떻게 구한다고? X 변화. 그럼 얼마만큼 변했는지를 보는 거야. 자, x에서 x를 빼. 그럼 이게 이렇게 변했다 이렇게 생각하는 거야. 알았지? 그것 분의 여기서 이걸 뺐으니까 y도 변화는 여기서 이걸 빼는 거야. 1 빼기 7. 또는 내가 여기서 빼기 싫어. 여기서 이렇게 빼고 싶어. 그러면 2에서 마이너스 1을 빼고 이게 x 변화지, 그지? Y에서 이렇게 빼는 거야. Y에서 얘를 빼는 거야. 7 빼기 1. 이렇게 하면 이게 기울기다 이거야. 얼마야 이게?
3.
3분의 6이니까 얼마야? 2. 얘는 마이너스 3분의 마이너스 6이니까 그래도 2지. 기울기는 이렇게 구하는 거다 이거야. 두 점을 갖고서. 알았어? 오케이? 자, 그러면 다시.
그러면 빼주면 되는 거예요?
그렇지. 뭐에서 뭘 빼?
A.
X에서 X, Y에서 Y.
그래프 그려야 아.
안 그래도 돼. 그러니까 그것만 알고 있어. 자, 기울기 어떻게 구해? 2에서 얘 빼면 3분의 7에서 얘 빼면 6. 그래서 기울기 얼마야? 2야. 오케이? 자, 이게 끝이야, 이게. 자, 19번 봅니다. 19번.